사도행전 십 장 구 절로 십육 절까지 말씀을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아멘. 선입견의 벽을 허물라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먼저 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구 절 시작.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아멘. 역사는 언제 일어나느냐? 기도할 때 일어납니다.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서 환상을 보고 고넬료를 만나서 이방 선교의 역사가 시작되었죠. 바울이 빌립보 성에 들어가서 기도할 것을 찾지 못해서 강가에 가서 기도하는 중에 자주장사 루디아를 만나게 되고 루디아의 집에서 예배 드림으로써 빌립보 교회가 시작되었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일을 많이 하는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 역사가 나타나기보다 저는 믿습니다. 기도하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분명히 나타난다는 거예요. 가장 큰 걸림돌은 무엇이냐? 인간의 편견과 선입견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오늘 본문을 보면 베드로가 지붕에 올라가 기도하는데 환상이 보이죠. 하늘에서 큰 보자기가 내려오고 그 안에 네 발 가진 짐승과 공중에 새들이 있는데 하나님이 잡아먹어라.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잡아먹어라. 그럴 수 없나이다. 세 번이나 그랬다는 거죠. 우리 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베드로가 왜 못 먹겠다고 거절한 거죠? 율법에 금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십일 장과 신명기 십사 장에 부정하여 먹을 수 없는 짐승들이 나오는데 낙타, 돼지, 뭐 사반, 바다에 뭐 지느러미나 비늘 없는 것들, 고등어나 오징어 이런 거 먹지 말라는 것이죠. 커피도 먹으면 안 되고요. 메뚜기도 먹으면 안 되고 그 부정한 것들을 먹을 수 없다. 베드로가 대답하죠. 지금까지 결코 먹지 아니하였습니다. 살아온 게 있으니까 나 절대 못 먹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도 그럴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은 왜 부정한 음식을 먹으라고 했을까요? 이 부정한 음식은 이방인을 의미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부정하다 생각하는 이방인들이지만 하나님이 거룩하다 하면은 깨끗해지는 것인데 인간의 편견이 그 벽을 못 넘는, 못 넘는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교만을 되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 안에는 교만의 삼 종 세트가 있는데요. 오만과 거만과 자만이래요. 오만은 지식이 많아서 비판적인 거고요. 거만은 가진 소유가 많아서 거들먹거리는 거고요. 자만은 경험이 많아서 자기 경험에 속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큽니까? 율법이 큽니까? 하나님이 깨끗하다고 하시면 먹어야 하는데 베드로는 오만함과 자만함이 있었기 때문에 순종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그러한 태도가 없는지 되돌아봐야 되죠. 편견과 아집에 사로잡힌 사람은 답이 없다는 거예요. 옛날 사람 베드로도 완고해서 예수님이 그를 변화시키려고 얼마나 노력했는지 모릅니다. 오늘 주보에 보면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 말씀이 나와 있죠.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님이 순한 예고를 하신 거예요. 내가 십자가를 지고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그 얘기를 했는데 베드로가 주여 그럴 수 없습니다. 이 일이 결코 미치지 아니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사람의 일만 생각하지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는구나. 연민의 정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일을 제한하고 있지 않는지 되돌아봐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에 예수님이 십자가 지기 전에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세요. 예수님이 식사하시다가 수건을 두르시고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뭐라고 하시죠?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서 이렇게 하였은즉 너희도 서로의 발을 씻겨주라. 이 감동적인 장면에 베드로가 분위기 깨는 말을 합니다. 주여, 제 발은 절대로 씻기지 못합니다. 왜요? 체면 때문에. 제가 주님의 발을 씻겨드려야지요. 어찌 주님이 제 발을 씻겨드립니까? 주십니까?
베드로는 인간의 도리와 체념이 더 중요했던 것입니다. 어떻게 주님 앞에 절대라는 말을 쓸 수 있습니까? 어떻게 결코 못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까? 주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내가 너의 발을 씻기지 않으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다. 근데 베드로는 더 오버하는 거죠. 주여 제 손과 머리도 씻겨주십시오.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 그러면서 발을 씻겨주시잖아요. 베드로가 어쩔 때는 굉장히 영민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지만 어쩔 때는 주여 절대 못합니다. 예수님이라도 못합니다. 꽉 막혀있는 성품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부셔뜨리시고 그 완고함을 부드럽게 하세요. 그리고 말씀이라면 목숨 걸고 순종하는 사람으로 변화시키십니다. 어떻게 해요? 사도행전 십 장 이십팔 절 말씀 우리 주보에 나와 있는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유대인이 이방인과 가까이 하는 것은 위법이다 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이 환상을 주지 않으셨다면 나는 너희를 만나지 않았을 것이다. 그 말이에요. 유대인들의 고정관념은 무엇인가? 이방인은 열등한 민족이고 개처럼 저급한 사람들, 지옥의 불쏘시개쯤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 차별이라고 하는 사전적 의미는요, 차등을 주어 두어 구별한다는 뜻이에요. 그 뜻 자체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 올림픽에서 금, 은, 동메달이 있고 공부 석차에 따라서 일, 이, 삼 등이 있듯이 차별 자체는 원래 있는 거예요. 문제가 무엇입니까? 편견의 기초에서 차등을 두기 때문에 갈등이 있고 부당하다고 느끼는 거죠. 우리 아이들을 키우면서 우리 자녀들이 가장 속상해하는 것이 무엇이냐? 아빠는 언니만 간식 사줘. 아빠는 동생만 키즈카페 데려가죠. 그럴 때 가장 상처받고 여러분 속상해하고 막 뒤집어지는 거죠. 여러분 똑같이 잘해주고 싶지만 상황에 따라서 그렇지 못할 때가 있잖아요. 인간관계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이러한 교묘한 갈등과 어려움들이 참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들은 선민사상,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다 하는 특권의식을 지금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이제 전쟁을 통해서 제거하기를 거리끼지 않는 거죠. 왜냐하면 특별한 민족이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예수 믿는 우리조차도 그런 우월의식에 빠져서 세상 사람들을 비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차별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눈이 열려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어떻게 보시죠? 어떤 배경이나 능력으로 보시는 것이 아니라 자녀로 보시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 한 한 달 정도 참 힘들었는데요. 첫째가 병원에 가서 입원해서 그 좁은 병실에 같이 있는데 몸이 크니까 밤에 자는 게 너무 힘들고, 둘째가 또 입원을 해가지고 그 병실에 있는데요. 근데 그, 그럼에도 불, 불편한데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내 자녀를 위해서라면 내 통장에 있는 모든 돈을 병원비로 내도 아깝지 않다. 내가 대신 아프고 싶고 내가 대신 목숨을 내어줘서라도 사랑할 수 있는 것이 자녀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자녀가 아파 보니까. 여러분, 원부모이신 하나님의 마음이 누굴 더 사랑하고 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백 퍼센트 똑같이 십자가만큼 사랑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은즉 너희도 피차 사랑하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고넬료를 만남으로 베드로가 이번 기회에 깨닫게 된 것이 있습니다. 주보 안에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이 나와 있죠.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을 깨달았도다. 구원은 유대인만의 전유물이 아니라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면 다 구원받는구나. 그때 당시로서는요, 놀라운 깨달음이었어요. 복음은 우리의 시야를 넓혀주는 것입니다. 인간이 쌓아놓은 경계선을 허물어 버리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우물 안의 개구리처럼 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물 안의 개구리는 한 번도 바다를 본 적이 없어요. 근데 바깥에 나가본 개구리가 바다를 보고 설명을 하잖아요. 바다가 넓고 파도가 치고 거기 물고기가 있고 고래가 있어. 우물 안의 개구리는 바깥 개구리를 배척하고 쳐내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경험과 내 세계 이상을 얘기하거든요.
우리가 자칫 율법주의라는 함정 안에서 고집과 독선, 폐쇄적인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 믿고 신앙생활 하지만 내 경험과 내 지식 안에 갇혀 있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깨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어른이나 아이나 동일하게 구원의 선물이 있고 동일하게 성령의 은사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복음 안에는 우월감도 없고 우울증도 없습니다. 학연, 지연, 혈연 이런 것이 없고요. 천국 가서 너 장로교나 감리교냐 교파 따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러므로 아버지의 뜻을 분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런 면에서요, 저희 한국교회가 이슈가 있어요. 시월 이십칠일에 전 한국교회가 모여서 오후 두 시에 광화문 앞에서 예배 드리기로 했어요. 일각에서는 어떤 의구심을 품냐면 저거 정치 집회 아니냐, 자기 세를 모아서 과시하려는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정치 집회로 한국 교회가 모인다면 성도의 반쪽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성도 안에는 좌파도 있고 우파도 있고 중립도 있거든요. 왜 모이느냐? 아주 순수한 의미예요. 동성애를 합법화하는 전 세계적인 기류 가운데 그 흐름을 막아보겠다 하는 것입니다. 이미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나라에서 그 유럽의 목회자들이 뭐라고 당부하느냐? 대한민국만큼은 이 법을 저지해 달라는 것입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꼭 막아야 된다라고 호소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음 세대 아이들이 남녀 성뿐 아니라 다양한 성이 있다. 성을 자기 스스로 결정할 수 있다. 이런 잘못된 교육이 주입이 되면 둑이 한번 터지면은 전체가 무너지는 거는 시간 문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 교회가 모여서 여러분 연합하는 것입니다. 앞으로는 설교 가운데 죄에 대해서 설교해도 감옥 가게 되고 의에 대해서도 설교하지 못하고 절대적 진리를 말하지 못하는 역차별과 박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교회를 지키는 마음으로 저희도 눈물의 마음으로 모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 있는 이 편견을 없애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으면서요, 하나님께서 왜 베드로에게 환상을 주시고 고넬료를 만나라고 하셨느냐? 너희는 이방 선교에 전심전력을 다하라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나라에 동남아 근로자들이 굉장히 많이 몰려오고 있죠. 어느 한 인천의 어느 한 지역은요, 거의 중국인들만 사는 지역이 있더라고요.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분들만 잘 섬겨도 선교를 어느 정도 감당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강남중앙침례교회라는 곳에서는요, 외국인 근로자들에게 무료로 건강검진을 시켜줍니다. 근데 버스 타고 가는 길에 복음을 전한다는 거예요. 치과 진료 무료로 해주면서 사랑을 나눠주니까 자국에 돌아가서 이분들이 영향력 있는 분인데 최소한 기독교를 박해하지 않고 아주 호감을 갖고 받은 은혜를 베풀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개척 초기 때부터 지방의 열악한 교회들 음향 달아주는 일을 하고 또 분에 넘치도록 선교하려고 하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왜냐, 교회의 존재 목적은 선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선교를 위해서 부름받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일이에요. 유튜브에 어서와 주세요라는 영상이 있는데 파푸아 뉴기니에서 선교하는 마들렌 여성 독일 선교사님이 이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파푸아 뉴기니 그 강 상류에 세펙위안이라고 하는 부족이 있는데요. 너무나 신기한 일이 있어요. 선교사님이 들어가기 전에 이미 먼저 그 마을 중앙에 교회가 세워져 있고요. 십자가가 달려있다는 거예요. 선교사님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어찌 된 일입니까? 여기 어찌 이렇게 교회가 있습니까? 원주민이 하는 얘기가 여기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누구도 우리 마을에 들어와 본 적이 없지만 환상을 통해 꿈을 통해서 부족민들에게 이미 하나님께서 복음을 알려주셨고 말씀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귀하게 그 교회를 세워놨는데 그들의 요청이 뭐냐? 거기는 종이가 없거든요. 바나나 잎사귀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세요. 바나나 잎사귀가 종이에요. 거기는 이제 부족민 언어가 있는데 성경이 번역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달라고 하는 요청이었고, 위클리프 선교단체가 들어가서 성경 번역을 한다는 내용이에요. 어서 와 주세요. 그럼 우리 교회에서 또 다음 주에 캄보디아 몬돌끼리에 선교 사역을 갑니다. 의미가 있어요. 한요한 선교사님 프레이웽 지역에서 몬돌끼리 쪽으로 들어가 보니까 교회는 있고 사역자들이 있는데 사역자들 대부분이 신학 교육을 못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 프레이웽에 신학교를 지금 세우고 있어요. 그리고 그 교회를 순회하면서 사역자들을 격려하고 또 우리 권사님이 손수 만들어주신 선물을 나누려고 합니다.
참 너무 감동스러운 것이 선교사님이 자주 그곳에 가서 전도하는데요. 그 추운 그 산골 지대에서 오돌오돌 떨면서 숙소가 없어서 텐트에서 주무신대요. 그러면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고 교회가 세워지고 이런 역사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한요한 선교사님에게 주신 하나님의 비전이고 부르심이고요. 또 우리 교회에 주신 비전과 부르심은 또 외국인 근로자들 뿐 아니라 이 지역사회를 섬기고 뒤에서 기도하고 서포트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넬료와 베드로를 통해서 이방인을 찾으시는, 잃어버린 영혼을 찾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았고, 여러분 하나님의 열정을 가지고 사명 감당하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얼마나 많은 복을 받았는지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나라에 주신 이 놀라운 영적인 유업을 열방 가운데 흘러보낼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의 유통자로 서기를 원합니다. 굳세게 서서 어두움의 세력을 물리치고 교회를 세울 수 있도록 저희들 사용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